사랑하는 성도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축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시편 칠십삼 편의 말씀은 제삼 권이 시작되어지고 이 지은이는 아삽입니다. 이 아삽은 다윗 동시대에 활동했던 그, 그 성가대를 총괄하는 그 수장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이 수장이 된다는 것은 아무나 될 수가 없고 철저하게 분별되어서 하나님의 선택에 의해서 주어지는 아주 하나님을 찬양하는 귀한 직분을 맡은 자였습니다. 이 아삽이 이 시를 지으면서 자신이 경험했던 그리고 처했던 환경과 상황들을 설명하면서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자기가 얼마나 어리석고 연약한 자였, 자였는가에 대해서 고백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가야 한다는 것을 고백으로 끝을 맺는 내용이 이 시편 칠십삼 편의 내용입니다. 먼저 일 절에 그는 담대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이스라엘 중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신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마음이 정결한 자, 깨끗하고 온전히 순종하는 자들에게 대해서 하나님은 선을 베푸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면서 정말 이렇게 오늘도 마음이 정결한 자에 들어가는 그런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면서 이 절과 삼 절에는 자기가 어떠한 상황에 처했는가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아, 나는 거의 넘어질 뻔하였고 미끄러질 뻔하였다. 왜냐? 이는 왜 내가 이렇게 되었는가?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시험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다는 것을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삼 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죠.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투하였다. 악인이 잘 되는 것을 눈으로 보게 된 겁니다. 그리고 그들이 하는 모든 것이 잘 되어지고 뭐 아무 문제 없이 되어지는 상황을 보게 되니까 그 속에 마음에 시기와 질투가 나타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그러면서 이제 말하기를 사 절부터 십이 절까지 그들의 상-, 그들이 어떤 상태였는가를 이제 본대로 시-, 시기하는 마음, 나-, 마음이 나온 대로 다 기록을 했습니다. 어떻게 표현했습니까? 그들은 죽을 때도 고통이 없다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 고통 없이 그냥 아주 편안하게 아주 룰루랄라 하면서 기뻐하면서 살고 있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도 그들에게는 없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고, 또 그들이 얼마나 교만했냐. 여러분, 우리가 목걸이는 늘 차고 다니죠. 그러니까 그들의 삶은 늘 교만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폭력의 옷을 입었다라고 원어의 성경에는 그렇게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늘 우리가 옷을 벗고 다닌 적이 한 번도 없지 않습니까? 늘 옷을 입고 다니는 것처럼 그 폭력, 악하고 이 폭력을 행하는 것이 늘 그들의 삶에는 일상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이 얼마나 배에 기름기가 쪘는지 배는 나오고 눈은 살이 쪄서 눈은 솟구쳐 올라오고 하여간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정도로, 그리고 압제당하는 자를 향해서 막 비웃고 또 그, 그럴 수밖에 없다라고 하면서 조소하면서 악을 행하고 악하게 말하고 또 거만하게 말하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 절에 그들의 입은 하늘에 두고, 이 하늘에 두고는 이 성경에 보면 번호가 나와 있습니다. 이 번으로 나와 있는데 그것은 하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대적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대-, 공격하는 그런 상황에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더, 더 놀라운 것은 십 절에 보면 그 백성이 이리로 돌아와, 지금 하나님의 백성이 있는 곳으로 돌아와서 비아냥거리면서 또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말을 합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알 수 있을까? 하나님이 어떻게 지식이 있으냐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시편 기자는 악인들이라도 이렇게 항상 평안하고 재물은 더욱 불어나도다, 이렇게 보니까 그 마음속에 막 시기가 일어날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십삼 절부터 십칠 절까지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는 이 시편 기자가 보니까 자신을 돌아보니까 너무 비교가 되고 그리고 너무 힘든 겁니다. 그래서 스스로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내 마음에 깨끗하고 손을 씻고 그리고 항상 하나님 앞에 온전한 모습으로 살아가게 되는데 이것이 헛된 것처럼 느껴졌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재앙이 나에게 재난을, 나는 재난을 당하고 또 징벌을 받고 그리고 견딜 수 없는 그런 고통이 나에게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러면서 심지어는 나는 어느 상황까지 빠져들어갈 수밖에 없었냐면 이 악인들처럼 말할 수밖에 없는 상황까지 들어갈 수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 상황에까지 빠졌다라고 이 시편 기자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렇지만 그러면서 너무너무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 하면서 마음에 심한 고통이 되었을 때 반전의 사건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십칠 절에 보면 내가, 내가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야.
내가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가서 생각할 때, 원어의 의미는 생각하기 시작했을 때, 그럴 때 하나님의 깨달음을 주셔서, 깨달음을 주셔서 이제 그 이후에는 반전이 되어서 이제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과 그들은 결국은 하나님 앞에 영원히 심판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이제 깨달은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표현하고 있습니까? 그들은 미끄러운 곳에 두시며 파멸에 던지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악인은 반드시 공의로 심판하신다는 것을 이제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십구 절에 그들이 어찌하여 갑자기 황폐되었는가? 원어의 의미를 보면 그들이 공포에 떨었다는 겁니다. 공포에 떨고 그 공포에 떨므로 인해서 그들은 결국 다 멸절당하게 될 수밖에 없었다. 누구에 의해서요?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에 의해서 그렇게 되었다는 것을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꿈을 깬 사람들이 그것을 하나님께서 꿈을 깬 것처럼 완전히 그들을 멸시하고 심판하신다는 것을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십일 절에 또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는 자기가 얼마나 얼마나 어리석고 연약한 자였는가를 스스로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공의롭고 심판을 행하는데 나는, 나는 그것을 생각하고 또 비교하고 또 그들이 왜 이렇게 잘 되는가 하면서 심지어는 내가 그런 자리에 들어갈 뻔했다는 그런 상황 때문에 너무너무 하나님 앞에 죄송한 마음으로 고백합니다. 이같이 내가 우매 무지함으로 주 앞에는 짐승처럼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렇지만 내가 항상 나는 주님과 함께하고 주님께서 내 오른손을 붙들어 주셨습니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십사 절부터 마지막 이십팔 절까지 이제 철저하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신앙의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주의 교훈으로 저를 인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영광으로 후에는 나를 하늘에서 만나 주실 것입니다라는 확신에 찬 신앙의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는 또 고백하고 나는 하늘에 있는 하나님, 나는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이 땅에 내가 의지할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그 하나님이 나의 진정한 기쁨이 될 뿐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사모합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내가 이렇게 우매한 자리에 들어가서 또 이런 것을 보고 시기하고 질투하였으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 되시기 때문에 나의 영원한 소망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고, 다시 한번 말하기를 주를 멀리하고 교만하고 악한 자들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하실 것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며 마지막 절에 결론적으로 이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나에게 진정한, 우리에게 진정한 복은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고 따라가는 것이 진정한 복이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우리의 피난처는 누구라고요? 오직 하나님. 그분이 나의 피난처가 됩니다. 물질이 피난처가 아니고 권력이 피난처가 아니고 이 악한 자들처럼 자기들의 그 이기, 이기심과 욕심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피난처가 아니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 우리를 이끌어 주신 하나님이 진정한 피난처이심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라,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편 기자의 마지막 진정한 삶의 목적은 하나님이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전파하는 것입니다 라고 고백으로 끝을 맺고 있습니다. 이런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깨닫는 교훈은 정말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고 공의로 심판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반석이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신 하나님, 우리가 비록 어려운 곳에 처할지라도 또 이런 비교의식에 빠져서 힘든 상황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우리의 오른손을 붙잡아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신다는 이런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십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온전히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을 분명히 믿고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이 시편의 이 삶을 고백, 시편 기자의 삶의 모습이 오늘 우리의 삶과 다를 바가 하나도 없다라는 겁니다. 이를 먼저 고백했던 것처럼 하나님은 정결한 자에게 선의, 선을 행하신다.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눈에 보이는 것 때문에 비교의식에 빠져들어갔고 그들을, 그들을 바라보면서 시기와 질투가 일어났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오늘 시편 기자가 고백했던 것처럼 똑같은 상황입니다. 악인들이 형통합니다. 그들이 교만의 목걸이를 차고 다니고 있습니다. 폭력의 옷을 입고 다니고 있습니다. 배는 살이 쪄서 배가 나오고 눈은 튀어나오고 온갖 하나님을 거역합니다. 하나님을 공격합니다. 우리는 이런 가운데 지금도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을 바라볼 때 왜 저들은 저렇게 잘 되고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데 왜 이렇게 안 될까라는 생각조차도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저 우리는 바라봐야 할 것은 오늘 이 시편 기자는 그것을 생각했기 때문에 이런 잘못에 빠져들어가서 나중에 깨닫게 되는 겁니다. 어떻게 깨닫게 되었지요? 십칠 절에 그 그 이유, 그 깨닫는 그 비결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시편 기자는 성전에 들어갔을 때 왜 성전에 들어갔습니까? 하나님을 만나러, 하나님 앞에 기도하러, 하나님을 경배하러, 또 하나님 앞에 모든 문제를 내어놓고 도움을 구하러 들어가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런 모든 힘듦과 어려운 상황 가운데 우리도 하나님 앞에 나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여쭙고 하나님 앞에 아뢰고 하나님 앞에 나와 경배하고 하나님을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깨달음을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비교의식도 사라지고 질투와 시기심도 사라지고 오늘 그 위에 나타났던 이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우리도 하나님만이, 하나님이 나의 진정한 반석이 되어 주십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진정한 소망이 되어 주십니다. 내가 의지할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라는 그런 신앙의 고백이 우리들의 삶 가운데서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은 놀라운 은혜를 오늘도 지금도 아니 영원토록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갈 때까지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성전에 들어가 오늘도 내일도 매일매일 새벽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이곳에 들어와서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오늘 이 시편 기자가 고백했던 것처럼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분명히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시편의 신앙의 고백이 우리들의 고백이 되어서 오늘도 영원토록 하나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매일매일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축복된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시편 칠십삼 편의 말씀을 통하여 놀라우신 하나님의 심판과 공의로우심과 우리와 함께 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때로는 악인들의 이 모습을 바라보고 또 우리의 처한 환경의 어려움을 통해서 시기와 회의와 또 비교의식에 빠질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시고 이 시편 기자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 성전에 올라가 기도하고 묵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 깨달음을 주셨습니다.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변화를 시켜주셔서 이제 그 모든 것들이 사라지고 자신의 어리석음을 고백하며 오직 하나님만을 앙망하고 하나님이 진정한 소망이 된다는 것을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의 삶도 이러한 삶이 되게 해주시고 온전히 반석이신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믿고 나가고 하나님이 반드시 공의의 심판을 하신다는 것을 굳게 믿고 비교도 하지 말고 시기 질투도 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믿고 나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의탁하며 의지합니다. 감사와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영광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